친구들과 인사를 나눠볼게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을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을 모아 콩콩콩, 조롱조롱 조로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깡충깡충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에 새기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새싹 유아부 친구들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깃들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새싹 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 전도사님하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서로 위로해요 예요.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보기로 해요. 형제들아, 기뻐하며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고린도후서 13장 11절 말씀. 아멘. 형제들아, 기뻐하라고 하네요. 또 평안하고 사랑하라고 하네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얼굴들을 볼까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이렇게 우는 시간이 많았나요? 눈물이 많이 고였어요. 슬픈 일이 많았나요? 아니면 화를 냈네요. 화날 일이 많이 있었나요? 어떤 친구들은 또 즐거운 시간이 많이 있었나 봐요. 항상 웃으면서 지내는 친구들, 사랑하며 지내는 친구들, 어떤 시간이 많았는지 궁금하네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지내게 될까요? 항상 웃으면서 사랑하면서 지내게 되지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지낼 수 있는지 볼까요? 응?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하고 찬양을 막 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이십니다 하고 전도하는 사람도 있죠. 또 하나님 일주일 동안 평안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감사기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서로를 부둥켜 안고 위로해주는 사람들이 있네요. 오, 좋은 일이 있었구나. 아니면 그래, 힘들었었구나. 이렇게 서로 함께 나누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있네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서로 위로하며 사랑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이죠. 우리 겨울성경학교 시간에 배웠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거죠.
예수님의 제자 사도 바울의 편지가 보여요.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편지를 쓰고 있어요. 어디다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네요. 예수님 안에 있는 너희들은 이제 기뻐하라. 서로 위로를 받으며 평안하며 사랑하면서 지내라 하고 편지를 쓰고 있어요. 우리 겨울성경학교 시간에 배웠죠? 우리 마음속에 검은 마음이 들어오게 되니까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거예요. 어떤 모습일까요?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내가 1등이야. 내가 더 잘해. 넌 아니야. 내가 더 잘한다고. 이렇게 막 서로 미워하거나 욕심을 내는 거죠. 내 거야. 다 내 장난감이야. 너랑 안 놀아. 너 하나도 안 줄 거야. 다 내 거야. 욕심을 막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막 아우 내 걸 왜 뺏어? 그러면서 막 서로 다투고 이러는 모습이죠. 이것은 검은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행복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마음이 힘들어도 웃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 서로 나눠주는 마음, 이렇게 위로하는 마음, 이렇게 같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새싹 유아부 친구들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련해 준 구원의 길을 가는 우리는 이렇게 서로 위로하며 행복하게 사랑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웃을 수 있고 또 슬픈 일이 생겨도 이겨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위로할 수 있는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예수님께 감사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위로하고 기뻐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하나님께 헌금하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위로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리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서로 위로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44쪽을 한번 펴볼까요? 여기에는 고마워, 사랑해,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함께해 이런 말들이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85쪽을 피고 빨대와 풀을 같이 준비해 주세요. 아마도 엄마 아빠께서 많이 도와주셔야 되는 활동 같아요. 우리 친구들 85쪽에 있는 그림들을 한번 뜯어내 볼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뜯어봐요. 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요렇게 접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요렇게 접어볼까요? 왜 이렇게 접혔을까요? 요렇게 이 뒤에 풀칠을 다 해서 서로서로 한번 붙여볼게요. 풀칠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같이 해줘요. 그런 다음에 가운데에 빨대를 두고 이렇게 한번 붙여보기로 해요. 이렇게 붙여보고 또 이렇게 얼굴끼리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또 얼굴끼리 붙여볼게요. 네, 세 얼굴이 서로서로 붙었어요. 이렇게 얼굴을 보면 이 친구는 어떤 말을 하는 친구 같을까? 사랑해 하고 말하는 것 같아요. 또 이 친구는 고마워, 고마워 하는 것 같죠? 또 이 친구는 내가 도와줄게 하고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기도해 줄게 하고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사랑해, 사랑해, 고마워, 내가 도와줄게, 기도해 줄게, 이렇게 서로서로 위로하면서 살아가는 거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사랑해요. 건강하게 지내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